로랑이 엄마 갔다 올게. 집 잘 보고 있어. <laughs> 안녕. 전복이야! 엄마 손 씻고 만져줄게. 엄마 손 씻고 눈곱 떼어줄게. 엄마가 없어서 눈곱이 데레데레 붙은 고양이가 됐네. 야! 냠냠 여기 보세요. 안녕하세요 고양이. 엄마 짐 싸는 거 구경하러 왔어? 짠. 둔둔 잠깐만. 엄마 짐 싸야 돼. 너 자꾸 너까지 접어버린다 이렇게. 짠. 귀여운 추추 티셔츠에 잠잘 때는 바지를 챙겨서 여기 끝에 놓고 뚜껑을 닫고 이불을 하나 더 챙겨야 되나? 그 다음에 목욕용품이 들어있는 거를 왼쪽에 넣고 화장품 파우치를 그 옆에 넣는 것이죠. 내 사랑 삼각대를 옆에다 꽂고 고양이 한 마리를 집어넣은 다음에 여기다가 딱 신발을 넣고 햇빛 쐴 것 같아서 모자를 준비했는데 맴매 여기 봐봐. 너무 귀엽다. 짠! 공주님, 공주님, 고양이 공주님. 아, 예뻐. 어떡해. 고양이 공주님. 고양이 공주님. 짠! 아니야, 안 돼. 엄마 모자. <laughs> 디디, 모자 어울린다. 어떤 모자를 가져갈지 고민 중이에요. 여름 모자인데 안 돼, 망가뜨리지 말라고. 짠! 디디 우아하다. 역광이다. 여기 봐라. 안 돼. 꽤 귀여워. 우리 냠냠 모자. 짠! 아 예뻐. 이 모자가 좀 가방엔 잘 들어갈 텐데. 로랑이 엄마 갔다 올게. 집 잘 보고 있어. <laughs> 라라 엄마 갔다 올게. 집 잘 보고 있어. 음. 티티 엄마 갔다 올게. 집 잘 보고 있어. <laughs> 든든히 가방 검사하고 있었어? 디디 엄마 갔다 올게. 그르르. <laughs> 안 보여. 여기 반사돼서 제목이 안 보인다고.
이렇게
나 있잖아. 옛날에 승마 배웠다. 네. 엄마야. 옛날에 승마 배웠다.
괜찮으세요?
너무 부끄러워. 할 수 있어. 애기가, 애기야, 누나가 열심히 할게. <laughs> 어, 잠깐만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애기가 눈을 동그랗게 뜨고 쳐다. 나 이모 화이팅 해주고 와, 화이팅. 아, 부끄러워. 내가 떨어질 때 돌려서 보여줄게. 짠! 뭐야? 아! <laughs> 카메라 떨어뜨리면 안 돼. 그게 더 무섭다. <laughs> 어! 아! 별로 안 높은데 무서워. 안 무서워. 하나도 무섭지 않아. <laughs> 아, 아까 그 소에서 떨어진 부끄러움을 이렇게 있는 거지. <laughs> 그런 게 있어. 뭐든 멀리서 볼 때 아름다운 것 같아. <laughs> 내가 생각한 게 있어. 뭐야? 뭘 먹으러 가야 돼. 먹으러 갈 거야. 어, 그러면은 일 인분 일 인분 주세요.
일 인분 일 인분이요?
역시 철판 요리의 매력이란 불이야. 엄청 맛있겠는데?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오늘 저녁 배고파 다 먹을 거야. 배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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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고. 어떡해. 초밥이, 초밥이 비빔밥이 됐어. 이거 봐, 양이 엄청 적다고. 아, 몇 개 더 샀어야 되는데 가게들이 문을 닫아가지고. 배고파, 배고파. 서문시장에서 샀어요. 아, 맛있다. 이제 밥 먹어야 돼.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잘 자고 좋은 꿈 꾸세요. 안녕. 어, 이거 어떻게 끄는 거야? 맛있는 것들. 밥인가? 밥. 북엇국에 밥 말아 먹어야겠다.
그냥 자기 내가 자기 주스를 따라 따라줄 수가 없어. 손이 두 개밖에 없거든. 선생님, 저와 그 밥상 차이가 너무 크신 거 아닙니까? <laughs> 어? 밥상 좀 한번 보여주시죠. <laughs> 한 그릇밖에 없는데 어떻게 처음부터 끝까지 탄수화물일 수가 있어? 음. 평일에는 엄청 많이는 안 먹어요. 맥주 한, 한두 캔 정도? 아, 시원하겠다. 잘 먹겠습니다. 그래, 아침에 굳이 해장국을 먹지 않길 잘한 것 같아. 북어국을 먹을까 말까 하다 안 먹었거든? 쌀국수랑. 음. 짠. 좋았어. 전복이야! 소금, 소금이 맛있다.
이런 분들을 처음 뵈가지고 제가.
아, 진짜요?
예. 아, 여기는 지방이라서 연예인분들도 안 오시고 하니까.
네. 어, 여기다가 오늘 며칠이지?
칠월 이일이요.
짠! 됐다!
아이고, 고맙습니다.
여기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 예. 아이고, 고맙습니다. 예, 예. 아이고.
엄마 왔다. 엄마 왔다. 세상에, 야옹이. 엄마 왔어요. 뭐 하고 있었어? <laughs> 든든히.
엄마 왔어. 아이, 눈부셔. 엄마 왔어. 하품쩍. 엄마 없는 동안 뭐 했어? 하품쩍? 어이구. 엄마 없어서 아무도 눈곱을 안. 엄마 손 씻고 만져줄게. 엄마 손 씻고 눈곱 떼어줄게. 엄마가 없어서 눈곱이 데레데레 붙은 고양이가 됐네. <laughs> 여기도 눈곱이 데레데레. 아이고, 엄마, 엄마 와가지고 눈곱이, 엄마가 집을 잠깐 비웠더니 눈곱 붙은 고양이들이 됐어요. 어구. 엄마 금방 씻고 눈곱, 눈곱 띄워줄게. 히히. 아이, 좋아. 토토 엄마? 모자 쓴 엄마는 무서워. 엄마 모자 무서워요. 루랑이 엄마 왔죠? 엄마? 루랑이 새카맣게 나오네. 새카매. 너는 모자 쓴 엄마 못 알아보지? 내 이놈. 아, 냄새 맡아보니까 엄마 같아? 모자 무서워. 세상에, 우리 추추도 엄마 목소리 듣고 나왔어? 우리 추추도 세수 좀 해야겠네. 어떡해. 엄마 없어가지고 눈곱이 잔뜩 붙은 고양이가 됐네. 큰일 났네. 우리 나나만 어디 숨었는가? 무서워서 도망갔나? 아휴, 엄마 손 씻고 올게. 손 씻고. 나나 왔어요. 나나 엄마 안녕 그래. 엄마 모자 썼는데 안녕해? <laughs> 모자 쓴 엄마는 엄마 아니야? 알았어. 모자 벗고 손 씻고 올게. 근데 잠깐 엄마 손 씻고 놀자. 손 씻고. 어디 보자. 삼미구일이지? 좋아. 어, 찍고 있었어? 부끄럽게. <laughs>